아주 시끄럽죠잉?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뛰어오자. <laughs> 씨, 뭐야?
아, 내 머리! 아야, 내 머리!
구세주다, 구세주 우리. 왜? 윤지민 권해성의 하이하이. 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아쿠아필!
아쿠아필드. 우리 집에서 스타필드 아쿠아필드가 차로는
1시간 반!
걸어서 차는 10분.
10분인데 걸어서는 1시간 반 걸리거든요. 저희 오늘 쉬는 날이라 좀 운동도 할 겸 운동해서 걸어가서 수영해서 물놀이 하려고요. 둘, 셋, 뿅!
하나, 둘, 셋.
우리 작년에 이렇게 걸어가 보고 올해는 처음 아니야?
오래 걸었던 것 같은데, 이케아 오픈했을 때.
아, 이케아까지. 이케아는 반대잖아. 그러니까 스타필드를 걸어가는 건 좀,
그러니까 어쨌든 걷긴 걸어. 그러니까 우리가 1시간씩 걷는 거를 몇 번 계속 하긴 했어. 오늘도 충분히 해.
저희 집을 기점으로 오른쪽이 스타필드고 왼쪽이 이케아거든요. 그래서
아니 근데 그렇게 말하면 바로 옆에 있는 줄 알겠어.
아, 그래?
엄청 멀잖아.
근데 차로는 진짜 가까운데 걸어가면 이케아까지도 1시간 정도 걸었던 것 같아.
1시간, 이케아는 한 1시간 조금 안 걸리고, 여기 스타필드는 1시간 한 20 몇 분? 30분?
부채질 한다고 이게 지금 에너지 소모가 되면서 더 땀이 날걸?
근데 여기는 좀 덥잖아. 저기 한강길로 가면 거긴 진짜 시원하다.
어, 그래?
내가 많이 걸어봤잖아. 다음엔 제가 혼자 조용히 걸을 때 한번 좀 카메라와 데이트를
야, 이 땅콩 과자 아빠 이제 초등학교 때 잘 먹었었는데.
내 생각.
해볼게요.
응.
이 두 분은 아주 시끄럽죠잉?
내 생각.
뭐
나 생각 없으면 아빠가 왜 생겨요?
아, 너무 시끄럽다.
뭐 사라고?
먼저 갈게.
아니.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뭔가 걷는 브이로그 하면 조용히 이렇게 걷고 싶은데 이건 아니야.
나 아빠 어릴 때는 이 땅콩 과자가 좀 더 컸었는데 지금 좀 작아졌고 색깔이 너무 베이지 됐어.
우린 거의 쿵탁쿵탁 싸우는?
더 진했는데.
아니, 아니, 여기까지.
에휴, 이러고 사는 거지.
이게 뭐야, 여기야?
뭐야, 뭐야?
와우 와우 와우, 얼음 냉장고 보이시나요? 여기 우리 미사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냉장고가 있는데 물이 공짜예요, 공짜.
하이 하나.
아, 내가 이거.
아빠.
우와, 얼음이다. 완전 얼음이네.
최대한 빨리 가보자.
어? 그럼 뛰어?
걷다 뛰다 할까? 걷다 뛰다 하는 게 혼자 그거에
하하. 뛰어오자.
뛰자! 고고싱! 내 엄마가 밀려나고요.
엄마 어디 있어? 구세주다, 구세주. 우리 아까 그 물이 왜?
아, 발이 너무 아파.
끈을 좀 더 느슨하게 해줄까? 아니, 앉아봐.
상관없고.
끈을 좀.
아니,
발이 또 그새 컸나?
저 신발 우리
하이야, 저거 깔창을 하나 빼줄게. 발 벗어봐.
선물 받은 건데, 선물 받은 지 5월에 받았으니까 우리 그거 받은 지 한
아, 이거 깔창 못 빼게 돼 있다.
3개월?
얘, 안 된다.
3개월 됐는데 신발이 작아진 것 같아요. 너무 쑥쑥 자라.
아니, 3개월은 아니지.
<laughs> 윤지민 얼굴이 엄청 이상하게 나오게.
전화기 어디 갔어?
아이, 저기 있어. 기다려줘.
됐다. 너무 많다.
뭐야? 야, 이 만행들 보셨어 이거 진짜.
아,
와, 평소에 이런다 평소에.
오빠 더울까봐 내가 사랑해서.
참.
오빠 사랑해서.
사랑해서 물만 뿌린 거지.
나한테 뿌리려 하다가 내가 오빠한테 뿌린 거지.
사랑까지 해서 다행이네. 더 있었으면 이제 뭘 던졌을지도 모르겠네.
너무 사랑하니까 오빠 너무 더울까봐.
응? 와, 멋있죠. 이 길을 쭉 따라, 끝이 보이지 않지만 이 길을 쭉 따라가야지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어요.
저희가 5km가 넘더라고.
하이 한마디 해주세요.
아빠 바보.
<laughs> 엄마는?
아빠 바보.
바보 모녀 둘이 진짜 둘이서 바보 냄새 나게 정말.
어.
여기가 찢어졌어.
아, 거기가 아픈 거야?
응.
오빠 대일밴드 안 가져왔지?
벗어봐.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아유, 왜 이렇게 됐어?
아, 이게 여기가 좁은 거야. 얘가 볼이 넓어가지고 이게 커진 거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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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잠깐만. 밴드. 저기 의자에 가서 앉아보자. 아이야? 이렇게 하고.
<laughs>
으쌰.
자.
으쌰.
아, 나 어깨가.
으쌰.
자, 자, 자.
<laughs>
자, 자.
아, 내 머리. 하이야, 내 머리.
자, 자. 자, 자, 자. 자, 아빠한테 가자, 이렇게.
아니, 엄마 들어가.
엄마, 야, 밟아.
참.
자, 그쪽 발은 비벼야지. 이거 신어. 내가 그게 신을게.
응?
자.
응.
아, 내 거를 쫑쫑 매는 거.
뭐, 모녀 손은 엄청 꽉 잡고 가네. 뭐. 이렇게. <laughs>
엄마, 저 끝까지
어?
자, 1시간.
가려면 몇 분 걸릴까? 응?
아니?
아니, 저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이는 데까지가.
아, 거기는 한 금방 가지.
윤지민은 하이 신발 신으면서 꼭 하이힐 신는 듯한 <laughs> 느낌으로 걸어야 되고.
종아리가
하이는 아까 보셨지만 다리가 발가락이 아프고.
아빠는 가방을 두 개나 맸네.
아니, 두 개 매는 건 괜찮은데 나도 계속 요즘 다리가 뭉쳤었는데 근육이 셋 다 지금.
아빠가 그러면 하이 신발 신고 걸어볼래?
내가?
다리가 풀리지 않을까?
<laughs> 가방 여기 매면서?
인생이 말이야. 인생도 이런 것 같아.
일로 와.
인생도 생각한 대로 안 될 때도 있잖아.
나 엄마한테 앉아도 돼?
어이구 이뻐. 그럼요.
뜻대로 안 돼.
생각한 대로 안 될 때도 있잖아. 우리 계획은 원래 말끔하게 뛰어가서 걸어가서 밥 먹고 수영을 하는 거였지만, 그런데
야간 수영하고, 그렇지. 야간 수영이 이제 목표지.
그게 좀 안 이루어져도 괜찮아. 인생도 그래. 나도 지금의 내 모습이 내가 꿈꿔왔던 모습은 아니야.
갑자기.
엄마 여기 눈물 한 방울 좀 해줄래?
괜히 멋있는 척 하지 마시고.
아니 진짜로 진짜로 나는 오늘 그 교훈을 얻었어.
<laughs>
나는 내가 지금 프레타포르테에 있을 줄 알았어.
떨어진다.
헐리우드나. 난 엄청 꿈이 많은 여자였어. 근데 지금도 좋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만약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쳐서 그래도 또 괜찮을 거야.
근데 우리 지금 여기서 한 50분 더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할 수 있어.
저쪽에.
하이만 괜찮으면.
그치.
20분!
20분? 아, 지금 몇 시에요?
7시 다 돼가요.
아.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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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오, 와, 좋다. 저는 이 소리가 참 좋아요. 정말 우리 집에서 주차장에서 나와서 스타필드 도착하기까지 진짜 정확히 한 10분?
나?
그거를 1시간 반을 걸어서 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윤지민이 가자 그랬어. 윤지민이 오늘 걷자고. 이야, 이제 고지가 보인다.
아, 여기 발단이 있었네.
뭐 먹을까?
아, 나 원래 거기 1층 미역국 그것도 먹고 싶었는데.
미역국 나 좋아, 미역국. 하이씨 다리 좀 어때요? 아픈 거 잊어버렸나? 너무 걸어서?
제 다리 좀 걱정해주세요. 제 다리 좀 비춰주세요.
지민 씨는 어때요? 지민 씨 이거 어때요?
아, 진짜 이거는 남자친구한테나, 아, 여자친구한테나 해주는 남자 퍼포먼스인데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해, 하이야.
<laughs>
알지? 보통은 아빠가 벗어줄 법한데. 오, 오빠 저, 아이고, 쏘리. 아우, 저도. 우와.
우와, 아까 내가 말했지?
뭐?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겠죠. 엄마 겠죠, 겠죠, 겠죠.
어떻게 해도 괜찮아.
엄마 겠죠, 엄마 겠죠, 엄마 겠죠,
괜찮아.
딩딩딩.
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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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죠.
엄마 개조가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자, 우리 정말로 눈앞에 스타필드가 보이고 고시에 도착하기 직전입니다.
목소리 톤이 다 바뀌었어.
아하, 이제 <laughs> 자연에서 벗어나서 도심으로 온 듯한 이 길을 가고 있어요.
<laughs> 스타필드로 가고 있어요.
아, 완전 지쳤어. 우리 이 상태로 수영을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아, 나 못 가봤어. 나 오빠.
<laughs> 뭐야?
드디어 이거 보려.
드디어 우리 뭔가 스타필드 홍보대사.
무슨 시골에서 지금 상경했어.
자, 맞네. 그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다.
거의 그런 느낌이야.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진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우리 여기 안에 들어가면 사람 너무 많아서 못 찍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임무 완수.
여기서 우리 딱 인사를 할게요. 어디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우리는 수영하러 갑니다.
저기요, 이리 가는 게.
일로 일로.
우리 이제 도착했어요. 우리 물놀이 재밌게 할게요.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 파이팅! 윤지민 권해성의 하이하이 바이바이.
하이하이.
모래모래 또 하고 싶어?
우리 미친 듯이 놀고 <laughs> 오늘 진짜
불태웠다. 아, 힘들어. 가자 이제 제발.
오늘 수영장에서 이거 파티 플레이 타임?
수영장에서 불태우게 <laughs> 놀았다고? 맞아. 나 지금 아쿠아필드에서 이렇게 파티하는 거 처음 봤어. 그치?
응.
막 술도 팔고 맥주도 팔고 클럽처럼 놀다가 나왔어요.
응.
바로 순간.
어때? 하이, 어땠어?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야광이어가지고 이렇게 밤에도 빛나는 건데 엄마도 이렇게 갖고 있고.
얘들아 이제 가자. 그만 가자.
하이 이런 거 처음 경험해봤거든요. <laughs> 아무튼 오늘 우리 하루 일과 잘 마무리하고 돌아갑니다. 안녕. 다들 안녕. 시작. <laughs>
재밌는 걸 위해 포기하지 않지. 피곤함을 뒤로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다, 팔을. 그렇지. 개다리 춤추면서.
됐나?
<laughs>